이 사십이 오십이 인치 천장 선풍기 조명은 정말 가격 대비 훌륭한 선택이에요. 조명은 백색광과 따뜻한 조명이 모두 잘 나오고 공간에 맞춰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답니다. 원격 제어 기능도 있어 편리하고 설치도 쉽게 할 수 있어요. 여러 속도로 조절 가능하니 사용하기에 매우 만족스러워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깔끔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답니다. 전체적으로 성능과 가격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추천드려요. 이 테이블 트리 야간 조명은 정말 매력적이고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. 많은 분들이 이 램프의 디자인에 감탄하고 작업 공간이나 집안의 분위기를 한층 더 따뜻하게 만들어준다고 하셨어요. 유에스비와 배터리 두 가지 방식으로 사용 가능해 편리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조명의 밝기와 다양한 조명 모드가 있어 원하는 분위기에 맞게 설정할 수 있다는 리뷰도 많았어요. 가지를 마음대로 구부릴 수 있어 취향에 맞는 스타일로 꾸밀 수 있는 점도 인상적이랍니다. 가격 대비 품질이 훌륭하다는 의견이 많으니 고민 중이라면 추천드려요. 매직큐빅 홈시네마 야외 프로젝터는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가격 대비 성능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화질도 포케이 해상도로 선명하며 특히 야외에서 사용할 때 몰입감이 뛰어나요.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로 다양한 앱을 쉽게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블루투스 기능 덕분에 무선으로 기기를 연결할 수 있어 좋고 내장 스피커도 꽤 괜찮아 음질이 만족스럽습니다. 자동 보정 기능 덕분에 투사 시 최적의 품질을 유지해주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다만 넷플릭스 이용에 약간의 제약이 있다는 점은 아쉽지만 전반적으로 캠핑이나 홈시네마를 즐기기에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. 가볍고 휴대하기 좋아 외출 시에도 부담 없이 가져갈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.